구혜선이 법률 대리인을 통해 안재현이 주취 상태에서 다수의 여성과 긴밀하고 잦은 연락을 했다라고 밝혀 주취 상태에 대한 관심이 높다. 지난 18일 구혜선은 SNS를 통해 안재현과 이혼 관련 이슈로 얘기한 바를 밝혔다. 안재현과의 문자 내역을 공개한 게시글에 HB엔터테인먼트 대표까지 소환되는 등 보도가 쏟아졌다. 구혜선은 지난 20일 법률 대리인인 법무법인 리우를 통해 공식 입장을 발표했다. 연예활동과 결혼 생활에 관심을 갖고 지켜봐주신 많은 팬들과 지지를 보내주신 분들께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드려 송구하다라고 시작한 글은 안재현과의 이혼에 협의한 바는 있지만 합의한 적은 없다라며 이혼할 의사가 없다는 것을 밝혔다. 끝에서 소속 연예인의 사생활에 일방적으로 관여하면서 신뢰를 깨뜨린 소속사와도 더 이상 함께할 수 없다. 조속히 전속계약 관계가 원만하게 종료되기를 희망한다라고 전했다. 여기서 소속사는 HB엔터테인먼트를 가리킨다. 누리꾼들은 이 입장문에서 이미 구혜선 본인이 밝힌 바와 같이 안재현의 결혼 권태감, 신뢰훼손, 변심, 주취 상태에서 다수의 여성과 긴밀하고 잦은 연락 등의 이유로 심한 스트레스를 받아왔다라는 부분에 주목했다. 특히 주취 상태에서 다수의 여성과 긴밀하고 잦은 연락을 했다라는 부분에서 놀란 사람들이 많은 가운데 일상생활에서 잘 쓰지 않는 주취 상태가 어떤 뜻인지부터 궁금해하는 누리꾼들이 많다. 21일 밤 구혜선과 안재현이 결혼 생활과 이혼 진행 과정을 두고 서로 엇갈리는 입장을 밝힌 가운데 두 사람의 첫 결혼 생활 모습을 담은 신혼일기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다. 구혜선과 안재현은 TVN 신혼일기에 출연해 다정하게 지내다가도 투닥거리는 현실 신혼의 모습을 보였다. 2017년 구혜선은 사실 신혼일기 출연을 두고 남편 안재현과 많이 싸웠다고 털어놨다. 구혜선은 사실 남편에게 신혼일기를 찍고 싶지 않다고 말했다. 그러나 남편이 저를 계속 설득했다며 남편은 이 프로그램이 추억으로 남을 거라 했고 저는 기록이 될 것 같다고 했다고 설명했다. 구혜선은 제가 싫었던 이유는 우리 생활이 기록되는 게 너무 창피할 것 같았다며 딜레마를 예상했지만 남편이 좋은 방향으로 계속 설득해 출연을 결정했다고 밝혔다. 실제 신혼일기에서 두 사람은 서로의 다름을 알아가는 과정을 보여줬다. 구혜선은 연애할 때도 그래도 꽤 비슷하다고 생각했는데 결혼을 하니까 굉장히 다른 사람이구나라고 말했고 안재현은 서로 다름에 대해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했다. 이어 구혜선은 제작진에 나는 결혼을 했고 당신과 함께 살기로 결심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계속 노력할 거야. 왜냐하면 사랑하니까라는 안재현의 말을 전하며 뭉클해했다. 당시 신혼일기 기자간담회에서 김대주 작가는 부부에 대해 구혜선은 10년 넘게 활동해온 배우고 안재현은 신서 6기에서 지나친 로맨티스트였다.
과연 까칠한 여배우와 로맨티스트의 일상이 재미있을까 고민했다고 밝혔다. 김 작가는 구혜선에 대해 솔직해서 놀랐다. 안재현은 예상과 달리 일반적 남편이었다라고 말했다. 그는 재현 씨가 로맨티스트인 건 맞지만 그 역시 우리와 똑같은 남편이었다며 신서 6기에서는 세상에 없는 애처가처럼 행동했지만 보통 남편들처럼 눈치도 없고 해선 안 될 말을 자주 한다고 웃으며 말했다. 또 안재현 씨를 보면 개인적으로 답답했다. 제작진들이 편집 영상을 같이 보면서 거기서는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내가 싸움을 더 키우는구나, 이벤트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야기를 들어줘야지 이런 생각을 하게 하는 남편이었다고 설명했다. 김 작가는 촬영 에피소드를 전하며 웃겼던 것은 두 사람의 대화가 언제 끝날지 모른다. 점심에 시작해서 잘 때까지 싸운다. 카메라 배터리 가려고 어쩔 수 없이 들어가면 신경도 안 쓰고 대화로 풀고 있다고 말하기도 했다. 구헤선 안재현 부부는 지난 2015년 KBS2 드라마 블러드를 통해 만나 연인 사이로 발전해 결혼까지 이어졌으나 최근 파경 위기를 맞았다. 배우 구헤선 35의 지난 18일 SNS 글 이후 구혜선과 안재현의 결혼 생활 파경 위기가 공식적으로 외부에 알려졌다. 침묵하던 안재현은 21일 늦은 오후 자신의 입장을 밝혔다. 22일 오후 현재 이 부부의 위기 배경은 폭로전 양상으로 흐르고 있다. 양측 및 소속사의 입장 및 주장들을 정리해봤다. 안재현은 21일 처음으로 입장을 냈다. 구혜선의 파경 셀프 공개 이후 3일 만이다. 그는 저희 두 사람 다 공인이기에 이 모든 과정이 조용히 마무리되길 진심으로 바랐지만 과정과 앞뒤를 없애고 단편적인 부분만 공개해 진실이 왜곡돼 주변인들이 피해를 입게 된 데다 어젯밤 주취 중 무여성들과 연락을 했다는 의심 및 모함까지 받은 이상 더 이상은 침묵하고 있을 수 없어 이 글을 쓰게 됐다라고 직접 입장을 밝힌 이유를 말했다. 안재현은 지난 3년간의 결혼 생활이 행복하기도 했지만 저에게는 정신적으로 버거운 시간이었고 관계를 개선하기 위해 노력했지만 사이를 좁혀가는 게 좀처럼 쉽지는 않았다며 결국 합의점을 찾지 못한 저희는 합의하에 별거를 결정. 5마리 동물들과 그녀가 편하게 지낼 수 있도록 제가 집을 나오게 됐다. 이후 지속적인 대화 끝에 7월 30일 구혜선님과의 이혼을 합의했다라고 밝혔다. 안재현은 저는 구혜선님이 계산해 정한 이혼 합의금을 지급했다. 구혜선님이 제시한 내역서에는 가사일에 대한 일당, 결혼 당시 그녀가 기부했던 기부금 등이 포함돼 있었습니다.
저는 그 의견을 전적으로 따르기로 했다라고 했다. 그러면서 이는 저에게 혼인 파탄의 귀책 사유가 있어서가 아니라 사랑했던 아내에게 경제적으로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고 싶었던 마음이었다며 하지만 며칠 뒤 구혜선님은 처음 합의했던 금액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함께 살던 아파트의 소유권을 요구했다라고 했다. 이후 소속사에도 이혼 사실을 알리며 논의의 시간을 가졌다고 했다. 안재현은 지난 9일 자신이 지내던 오피스텔에 구혜선이 들어왔다면서 자고 있던 저는 이런 행동이 너무 갑작스럽고 무서웠다. 제 휴대폰 문자를 보던 중 대표님이 두 사람 미팅 후 서로 다른 이야기를 한 부분을 물어보셨고 그에 대한 답을 한 문자다. 욕을 하지 않았다라고 밝혔다. 그는 그날 밤 저는 더 이상 결혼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서로에게 더 상처가 되는 일이라 생각했고 이혼에 대한 마음을 다시 한번 굳혔다라고 했다. 이후 구혜선이 바로 이혼을 원한다라면서 변호사를 선임하는 등 이혼 절차를 준비했다는 것도 알렸다. 안재현은 저는 결혼 후 1년 4개월째 정신과 치료를 받으며 우울증 약을 복용하고 있다고 알렸다. 이어 저는 결혼 생활을 하며 남편으로 최선을 다했고 부끄러운 짓을 한 적 없었다라며 앞서 구혜선이 주장한 주취 중 여성들과 연락했다는 것에 대한 반박도 했다. 한편 구혜선과 안재현은 지난 2015년 방영된 드라마 KBS ETV 블러드를 통해 연인으로 발전, 2016년 5월 결혼했다. TVN 신혼 일기에 동반 출연하고 신서 유기 등에서 금슬 좋은 모습을 보여주며 연예계 대표 인고 부부로 사랑받기도 했다.